자, 오늘 주제는 은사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성경의 고린도전서 십이 장 팔 절 이하에 나와요. 십이 장 팔 절 이하에 읽어드립니다. 어떤 이에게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지혜의 말씀을, 어떤 이에게는 같은 성령을 따라 지식의 말씀을. 그래서 지혜가 아니고 지혜의 말씀이에요. 정확히 이해해야 됩니다. 그리고 지식이 아니고 지식의 말씀이라고. 아멘?
아멘.
그리고 어떤 이에게는, 다른 이에게는 믿음을, 또 병 고치는 은사를, 능력 행함, 예언, 영분별, 각종 방언 말함, 방언 통역을 주신다. 그렇게 했어요.
아멘.
아멘?
아멘.
그래서 모든 것이 한 성령께서 주시는 거예요.
아멘.
그런데 일단 우리가 이 은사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먼저 은사들을 대한 개념 정의가 일단 중요합니다. 먼저 하면서 은사를 한번 다시 한번 분석해봐요. 자, 여기 보면은 은사들이 다양한 은사가 나오는데 이게 전부가 아니에요. 이거 말고도 많이 있어요, 은사가. 그래서 하면서 하나씩 하나씩 정리해보자.
아멘.
여기서 은사의 기본이 뭐냐면은, 어, 제일 먼저 나온 게 지혜의 말씀을 주셨다 그랬거든. 성령으로 말미암아, 말미암아 지혜의 말씀을 주셨다. 그런 말씀이 가장 중요한 거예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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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지혜가 있어야지 나머지 은사들이 살아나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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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잠언서 사 장 칠 절에 이런 말씀이 나온다. 지혜가 제일이다. 지혜를 얻으라. 무릇 너희 얻은 것을 가져 명철을 얻을지니라. 지혜가 제일이다. 잠언서 사 장 칠 절. 머릿속에 일단 새겨두세요. 지혜가 있어야지 나머지 은사들이 다 살아나고 미혹당하잖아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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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또 이런 말씀이 있어요. 잠언서 이 장 칠 절에 정직한 자를 위하여 완전한 지혜를 예비하신다.
아멘.
그래서 퍼펙트한 지혜는 사람의 마음이 정직할 때 하나님이 주시는 거예요.
아멘.
여기까지 이해됐죠?
아멘.
그 다음에 또 이런 말씀이 있어요. 잠언서 구 장 십 절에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다. 거룩한 자를 아는 것이 명철이다. 그랬어요. 그래서 지혜는 하나님을 경외할 때, 경외한다는 것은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 무서운 줄 아는 거예요. 그래서 악을 떠나는 거죠.
아멘.
그래서 그런 자에게 지혜를 주셔요.
아멘.
근본이다. 그런 그 말은 하나님으로부터 온다. 하나님이 주신다. 그런 얘기예요.
그렇죠?
아멘.
그런데 어떻게 오냐면은 그게 오늘 지금 본 고린도전서 십이 장 팔 절에 은사에 대한 구절을 보면 알 수 있어요. 이 모든 은사가 이렇게 나옵니다. 어떤 이에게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그래서 다 성령님이 주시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으로부터 지혜가 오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에게 지혜를 주시고 정직한 자에게는 완전한 지혜를 예비하죠.
아멘.
그리고 지혜가 제일이죠.
아멘.
그래서 이걸 기-, 머릿속에 딱 새겨두시고, 아, 성령님이 주시는 거구나. 그렇죠? 자, 거기까지 기본 설명이 됐고 이제 하나씩 보자고요.
아멘.
자, 처음에 이제 여기 보니까 제일 먼저 언급한 것이 지혜 말씀의 은사예요. 그냥 다시 정리합니다. 지혜의 은사가 아니고 지혜의 말씀의 은사라고 되어 있다고.
아멘.
그래서 말씀을 떠나서는 의미가 없어요. 그래서 이게 무슨 뜻이냐? 그 얘기는 지혜는 깨달음의 영역인데 지식의 말씀의 은사하고 구별해야 돼요. 뭐냐? 말씀을 읽을 때 성경 전체를 관통하는 원리를 깨닫는 거예요.
아멘.
아니죠?
아멘.
그리고 지혜는 지식하고 어떤 차이가 있냐면은 하나를 배우면은 열 가지를 알아요. 다양하게 응용할 수가 있는 거예요.
아멘.
그렇죠?
아멘.
그리고 지혜는 철저하게 깨달음의 영역이에요. 하나님이 강권적으로 특별히 그 은혜로 주시는 거예요. 그 지혜 안에는 몇 가지 요소가 있는데 통찰력이라는 게 있어요.
아멘.
통찰. 통찰이 있고 또 직관력이 있고 그리고 영감이 있어요. 영감. 영감이 이렇게 탁 떠오르는 거예요. 깨달음이 탁 떠오르는 거예요. 아이디어가 떠오르는 거예요. 이건 지식의 말씀의 은사하고 다른 차원이에요. 알죠?
아멘.
그리고 통찰과 직관이 있어요. 통찰이라는 것은 어떤 사물을 볼 때 한 번에 꿰뚫어 보는 거야. 그래서 전체를 예를 들어서 이 집단이 선한지 악한지, 이게 옳은 것인지 그런 것인지, 문제가 뭔지 그냥 한 번에 다 장점이 뭐고 단점이 뭐고. 그렇죠?
아멘.
그 다음에 어, 직관력이라는 게 있는데, 직관력이라는 것은 어, 주로 이제 감각에 의존하는 거예요. 감각과 경험에. 그래서 그동안에 내가 경험했던 것 종합하고 이렇게 탁 느낌이 오는 거야. 오감이 작용해서, 아, 이거 아니다, 아닌 것 같다. 좀 위험하다. 의심이 된다. 이렇게 직관적으로 딱 가는 거야. 그래서 이 모든 세 가지가 지혜의 요소예요.
아멘.
아멘?
아멘.
그래서 이 지혜가 있으면은 말씀을 바르게 해석할 수가 있고, 왜냐하면 성령님의 인도를 받아서 말씀을 해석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성경 안에 있는 하나님의 그 본래의 그 의도, 뜻, 계획, 섭리, 원리 이런 걸 다 깨달는 거야. 알겠죠?
아멘.
성경을 하나로 꿰 수가 있는 거예요. 지혜가 있으면. 그리고 그 말씀을 단순히 그냥 지식적으로 받는 게 아니고 현실의 삶 속에서 적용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빛이 발하는 거야.
아멘.
그래서 성경에 보면 지혜로운 자는 얼굴에 빛이 난다고 그랬죠? 그래서 빛이 발하게 돼.
아멘.
세상에 있는 모든 것들을 통달하기 때문에 속지 않아요. 당하지 않고 빼앗기지 않고. 그렇죠?
네.
세상을 다스리고 지배하고 또 이용해서 그렇게 사용할 수가 있는 거예요. 아멘? 그럼 마귀한테 절대 속지 않아.
아멘.
지혜가 있으면. 그렇죠?
네.
그래서 말씀을 수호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지혜가 있는 자 안에서 말씀이 살아서 역사해요. 그래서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에 하나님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이 있다 그랬죠?
네.
그 말씀이 그냥 영과 혼과 관절과 골수 찔러 쪼개는 역사가 일어나요. 지혜, 지혜 차원이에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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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같은 구절에 어, 지식의 말씀이 있어요. 지식의 말씀. 같은 팔 절인데 십이 장 팔 절. 지식의 말씀. 이걸 또 오해하는 사람이 있다고. 그 흔히 말하기를 이게 상식적으로 해석을 안 하고 이게 무슨 뭐 그 사람하고 대화하는데 그 사람 어? 몰래 숨겨둔 어떤 은밀한 비밀 같은 거 뭐 금덩어리로 숨겨뒀는데 그거 뭐 장, 장롱 속에 금덩어리가 있고 뭐 이런 거 사람이 전혀 알 수 없는 거 하나님이 다 알려주는 그런 지식이라고 그러는데 아니야. 그건 다른 차원이에요. 아니죠?
네.
그거는 투시라고 그래, 투시. 성경에 없는데요? 성경에 다 나와요. 알죠?
네.
나와, 나와.
아멘.
하나님이 다 밝혀내.
네.
엘리사가, 게하시가 금덩어리 숨겼어요? 안 숨겼어요?
숨겼어.
찾아내잖아.
네.
투시 은사야, 이게 지식의 은사가 아니고.
네.
이걸 헷갈리면 안 된다는 거야.
네.
그래서 지혜의 말씀의 은사와 지식의 말씀의 은사를 같이 비교해 놓은 거예요. 비교해서 보라고. 왜 당신들 마음대로 쓰게. 그래, 안 그래?
그래요.
이거는 말씀의 차원이라고. 지금 얘기했던 그런 거는 그렇게 설교하면 안 돼요. 알겠죠?
네.
다른 영역이야. 투시의 은사가 어디 있냐고. 거기 성경에 있잖아. 게하시 같은 경우가 그런 거야. 그런 거야. 또 예수님이 수가성 여인한테 그랬죠? 넌 네 지금 살고 있는 게 네 남편이 아니다고. 그게 지식의 말씀의 은사가 아니고 그건 투시의 은사야, 그게. 아셨어요?
네.
구별해야 돼. 자, 그러면 지식의 말씀의 은사가 뭐냐? 지식의 말씀의 은사라는 것은 지혜의 말씀하고 비교되는 거예요. 알죠?
네.
지식의 차원이 한 차원 낮은 거야. 그래서 깨달음을 설명해 주면은 지식의, 지식의 말씀으로는, 은사로는 그걸 받아들여요. 이해하는 차원이에요. 이해.
네.
아니죠?
네.
이해하고 그것을 체계적으로 정리하고 또 잘 가르쳐 줄 수가 있는 거야.
네.
아멘.
아멘.
그래서 제가 알려준 대로 해석하고 적용한 것을 잘 정리해가지고 설명을 잘 해주는 거야. 그리고 자기가 그것을 이해하고 깨달아서 그것이 자기, 자기에게도 큰 유익이 되고. 알겠죠?
네.
공동체한테 그런 유익을 주는 거예요. 그래서 교사들 같은 경우가 그런 것이 강하지. 아니죠?
네.
그리고 이게 엄밀하게 보면은 철저하게 이렇게 분리되는 게 아니고 지혜도 있고 지식도 있는데 이게 어느 영역이 두드러진 영역이 있어요.
네.
아멘?
아멘.
지식의 은사를 가진 사람이라고 지혜가 전혀 없는 게 아니야.
네.
그리고 지혜의 은사를 받은 사람은 지혜의 말씀의 은사지.
네.
항상 설명할 때는 지식의 은사, 지혜의 은사가 아니고 지혜의 말씀, 지식의 말씀, 성경을 토시 하나 틀리지 않고 그대로 봐야 돼요.
네. 네. 네.
알죠?
네.
투시하고 구별하셔야 됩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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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여기 쭉 나오는데 보니까 어떤 사람은 믿음, 믿음의 은사가 있어요. 믿어지는 거예요.
아멘.
믿어지면 그대로 이루어져야 안 이루어져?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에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게 증거라 그랬죠.
네.
믿음이 있으면 그냥 이루어지는 거야.
아멘.
응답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아멘.
그렇죠? 또 교회 이 모든 은사는 교회 유익을 위한 것이고 그 은사로서 우리가 섬기라고 있는 거예요.
아멘.
자기를 자랑하라고 있는 게 아니고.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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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여기 보니까 어떤 이에게는 병 고치는 은사를 그랬어요. 그렇죠?
아멘.
병도 고쳐. 그 다음에 여기 또 보면은 성경에는 없는데 축사의 은사가 있어요.
아멘.
축사. 그것도 은사야. 여기 없다고 없는 게 아니야.
아멘. 아멘.
아셨어요?
아멘.
귀신을 쫓는 게 있다고. 아멘.
아멘.
그 다음에 어떤 이에게는 능력 행함을, 능력. 능력 행하는 거.
네.
능력은 어떤 거냐면 주로 베드로가 딱 했는데 어떻게 됐어요? 죽은 자 살아났어, 안 살아났어?
살아났어요.
병 고친 게 아니잖아, 그거는.
네.
죽은 자가 살아났는데.
네.
엘리야, 엘리사가 물이 짜서 못 먹는데 뭘 던졌더니 물이 단물이 됐죠?
네.
그렇지?
네.
어, 그게 능력이야, 그게.
네.
아멘?
네.
그리고 우리가 여기는 없는데 표적과 기사의 은사가 있어.
네.
표적, 기사.
네.
이렇게 하면 막 사람들이 쓰러지고 불이 떨어지고 이런 거는 표적과 기사라고.
네.
그래, 그래.
그래요.
차원이 다른 거라고.
네.
그렇다고 무조건 병이 나는 것도 아니고 귀신이 떠나는 것도 아니야.
네.
하나님이, 하나님은 초자연적인 분이기 때문에 자기를 드러낼 때 초자연적인 방법으로 자기를 나타내요.
네.
아멘.
아멘.
그 다음에 또 어떤 얘기는 예언함을 주셨어요.
네.
예언.
네.
예언의 은사. 이걸 또 이상하게 해석해요.
그대로예요, 그대로. 왜 이걸 그대로 안 보냐면은 오늘날 계시가 끊어졌다, 예언이 끊어졌다고 이렇게 해석하기 때문에 우리 엉터리로 해석한다고. 히브리서 십삼 장 팔 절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다. 우리 말씀을, 고린도전서의 말씀을 지금 현재 우리에게 적용시킬 수 있어야 돼요.
아멘.
나에게.
아멘.
살아있는 말씀이고 변함이 없다는 거예요.
아멘.
말씀은.
아멘.
누구 마음대로 예언이 폐죠.
아멘.
그래 안 그래?
그래요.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구 절에 그랬어요 안 그랬어? 성령을 소멸치 말라고.
그러셨어요.
예언을 멸시치 말라고.
그러셨어요.
그게 뭐 한시적이에요? 계속 이어지는 겁니다.
네.
동일성이 유지되는 거예요. 마음대로 그렇게 해석하면 안 돼.
네.
에이, 아닌 것 같은데요. 그러면서 성경에 있는 거 말씀 더하거나 빼면 안 된다며요. 안 되지. 근데 당신들이 거꾸로 왜 예언을, 예언이 폐어졌다고 왜 거짓말해? 우리 당신들의 문제지. 그래 안 그래?
그래요.
성경에 더하거나 빼거나 하지 말라는 얘기는 원본을 훼손시키지 말라는 뜻이야.
네.
원본.
한번.
그래 안 그래?
그래요.
해석을 통해서 당신들 마음대로 더하거나 빼지 말라는 얘기야.
네.
여기 예언을 하지 말라는 게 아니야.
네.
그래 안 그래?
그래요.
예언을 멸시치 말라 그랬죠?
네.
이십 절에.
네.
성령을 소멸치 말라 그랬지?
네.
성령의 모든 역사를 당신들 마음대로 하지 마.
네.
성령 훼방죄라고.
네.
아멘?
아멘.
음성을 또 못 듣는다고. 음성. 은사 중에 있잖아요. 여기 없잖아. 정말 좋은 은사가 보는 눈, 듣는 귀, 깨닫는 마음이에요.
네.
아멘?
아멘.
보고 듣고 깨닫는다고 천국 가는 거 아니야.
네.
그렇지만은 그것이 천국 가는데 정말 큰 도움이 되는 선물이에요.
음, 아멘.
그렇죠?
아멘.
영안이 열리고 믿음의 눈이 떠져서 보고 듣고 실천을 안 하면 못 가지 걔도.
네.
여기 없지만은 그런 은사가 있다는 얘기예요.
아멘.
믿어져야 안 믿어져?
믿으시.
그 다음에 어떤 얘기는 영을 분별함을. 그렇죠?
네.
이거는 성령과 악령의 역사를 구별하는 거예요.
네.
이것도 지혜 차원이거든.
네.
지혜 말씀의 은사로도 할 수가 있는데 요거를 특별하게 이렇게 구별한 이유는 강조하기 위해서요.
네. 네.
알았죠?
네.
요 영역에서 특별히 발전한 사람이 있다고.
네.
알았죠?
네.
성경 전체의 원리를 통달하지는 못하지만은 이렇게 성령의 역사인지 악령의 역사인지 이렇게 다 보고 알 수 있는 사람이 있어.
네. 네.
아, 저건 귀신의 역사고 저건 하나님의 역사고.
네.
그걸 얘기하는 거예요.
네.
알았죠?
아멘.
그래서 차원이 조금 떨어지는 거예요.
네.
떨어진다기보다는 좀 구별된다는 거지.
네.
그렇죠?
네.
그 다음에 다른 이에게는 각종 방언 말함을, 어떤 이에게는 방언 통역함을 주시나니 그랬어요. 그렇죠? 그래서 은사 중에 우리가 성령을 소멸치 말라 그랬는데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육 절에 십구 절에 그죠?
네. 네. 네.
그렇죠?
네.
거기에는 방언하는 것도 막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네.
방언. 아니죠?
네.
방언은 귀신의 방언도 있고 성령의 방언도 있어요. 그죠?
네.
이방 종교에서도 방언하지.
네.
그렇죠?
네.
어린아이 같은 방언도 있고.
네.
근데 사람이 날 때부터 유창하게 방언 못하죠?
네.
아기가 어떻게 태어날 때부터 말을 유창하게 해요.
네.
그러니까 따따따따 랄랄랄라 할 수도 있지만은 하나님이 주신 거예요.
네. 네.
그렇죠?
네.
의심하면 안 되고 감사히 받으라. 그리고 방언 통역하는 것도 하나님이 주시는 은사인데 머릿속에서 그냥 통역이 되는 거예요.
네.
아니죠?
네.
그렇게 해서 모든 은사들은 결론이 지체들이 서로 섬기고 이, 이걸로. 그렇죠? 공동체 유익을 위해서 필요한 것이고 하나님 영광을 위해서 사용해야 돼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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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여기 없다고 그게 은사가 마귀로부터 오는 게 아니고 이거 말고도 다양한 은사가 있어요.
네.
알죠?
네.
그 중에서 예를 들면은 다니엘 같은 경우는 어땠어요? 꿈을 해석했어요? 못했어요?
해석했어요.
얘기를 안 해도 알았어요? 몰랐어?
알았어요.
꿈 해몽의 은사가 있고.
네.
그렇죠?
네.
또 그렇게 하나님이 주시는, 그렇게 알려주시는 은사가 있다고.
네.
그렇지?
네.
환상의 은사가 있어. 환상.
네, 환상.
밤에 다 보여줬어요.
네.
꿈의 은사가 있는가 하면 또 환상으로도 보여줘요.
네.
이게 스크린처럼.
네.
그래요, 안 그래?
그래요.
그리고 여기 보면은 또 바울이 천국을 왔다 갔다 했어요, 안 했어요?
했어요.
그렇죠?
네.
그래서 입신의 은사도 있다. 입신.
네, 입신.
입신하면 천국과 지옥을 갔다 올 수가 있고 영이 빠져나와요.
네.
그게 전부 다 성경에 있는 것이고 그게 다 하나님의 은사입니다.
네.
알았죠?
네.
그런데 명심하세요. 은사로는, 은사만 가지고는 천국에 못 가요.
네.
열매가 있어야 됩니다.
아멘.
천국은 성령의 열매로 가요. 성령의 은사로 가요.
열매로 갑니다.
열매로 가요. 알았죠?
네.
은사는 서로, 은사로 서로 유익을 주면서 그렇게 할 때 열매가 맺혀요.
아멘.
아멘?
아멘.
덕을 세워야 되고 걸림돌이 돼서는 안 되고 은사를 통해서 자기를 높여도 안 되고 어떤 사람을 높여도 안 되고 자랑해도 안 되고.
네. 네.
아멘?
아멘.
오직 하나님만 높이셔야 돼요.
아멘.
그래야 하나님 영광 받고 마지막까지 쓰임 받습니다.
아멘.
믿으시면 아멘 하셔요.
아멘.